감독님께서 이미 청년경찰, 사자, 그리고 멍뭉이를 통해서 주인공들의 콤비 플레이 그리고 브로맨스 케미가 굉장히 돋보이는 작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우도환 씨와 이상이 씨가 또 그 뒤를 이을 강력한 브로맨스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감독님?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지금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감독님.
네네네.
박서준, 강하늘, 우도환, 이상이. 하나, 둘, 셋.
우도환 이상이죠.
지금 두 분만 슬퍼하고 계실 분들이 계시고요. 예, 말씀해 주시죠. 그 이유.
어제 사실 서준이가 문자가 왔어요. 형 고생했다고. <laughs> 그래서 또 약간 좀 찡했는데 다 청년경찰이 있어서 제가 더 발전할 수 있었던 거고 더 넓은 액션 그리고 더 깊어지는 어떤 형과 그런 동생의 케미들을 계속 배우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친구가 그걸 너무 멋있게 채워줘가지고 제가 또 원작자님께서 상상하신 것보다 더 좋은 그림이 나온 것 같고요. 또 사실 요번에는 이제 2시간이 아니라 8시간이다 보니까 이 두 명의 브로맨스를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브로맨스를 다 넣었습니다. 예를 들면 네네네, 저는 브로맨스의 천국이라고 저는 혼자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 류수영 선배님, 이혜영 선배님의 어떤 두 분의 그 오래된 어떤 중년의 브로맨스도 있고요.
아, 두 분뿐만이 아니고, 예.
또 우도환 배우와 우리 허준호 선배님의 사제 케미도 있고요.
브로맨스도 케미도.
또 저희 최시원 배우와 최영준 선배님이 펼치는 그 되게 미묘하고 섬세한 친척의 어떤 권력이 약간 섞여 있는 그런 브로맨스도 있는데 이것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8시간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브로맨스의 모든 것, 브로맨스 천국, 사냥개들.
네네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 작품에서뿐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이 작품을 시작으로 두 분의 브로맨스는 현재도 계속 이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 우애가 엄청난 건 이미 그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뭐 기자님들도 다 보셨을 텐데 두 분의 우애가 크게 또 화제가 됐죠. 사냥개들을 통해서 지금 굉장히 또 두 분의 우정 주목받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환 씨?
형을 만나면 항상 건우랑 우진처럼 그런 케미가 나오는 것 같아요. 평소에도 말투도 그렇고 그런 바라보는 눈빛도 그렇고 바라보는 눈빛이라고 하니까 또 좀 이상하네요. 네, 바라보는 시선도 그렇고 이제 그래서 저희 둘도 놀라요. 우리 둘만 만나면은 서로 뭔가 우진이랑 건우가 얘기를 하는 느낌으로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통하는.
저희 시리즈를 보시고 나 혼자 산다를 다시 보시면 아, 얘네 둘이 그대로 나와서 다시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사냥개들 덕분에 정말 좋은 형이 생긴 것 같습니다.
상희 씨는 어때요?
이게 도환 배우가 나이만 저보다 어리지 저보다 형 같을 때가 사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촬영할 때도 제가 도환 배우한테 좀 힘을 많이 받았었고요. 방금 도환 배우가 말했던 것처럼 나 혼자 산다라는 예능을 같이 찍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사실 도환이가 형 다음 주에 밥 먹자. 그래서 어 그래? 가니까 촬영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만큼 그냥 크게 그게 어렵지 않았었어요. 그냥 얘가 나가면은 평소랑 저희가 사실 뭐 그런 촬영이거나 뭐 하면은 사실 조금
마음의 준비도 하고, 그렇죠?
마음의 준비도 하고 오히려 조금
예.
준비도 하고.
예.
준비도 하고 소위 이제 뭐 조금 뭔가 입혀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 없이 평소에 그냥 있던 대로 얘기를 예, 그대로 저희는 보여줬었고 저는 이번이 처음 이제 정통 액션은 처음이었는데 촬영할 때마다 진짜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그대로.
그리고 제가 항상 컷 할 때마다 가서 어땠어? 괜찮았어? 형 이거 해 이거 해 해서 정말 전 도움 많이 받았어요.
정말 서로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는데 박성웅 씨, 이렇게 또 후배들이 끈끈한 우애에 있는 모습을 보면 선배로서 굉장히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도환이한테. 네.
현장에서도.
글쎄요, 실제로 이상이 배우를 현장에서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예, 여기는 뭐 제가 건드릴 급이 아니기 때문에, 예, 여기는 이제 밑에 애들 시켰고,
이쪽은 아니다. 예. <laughs> 아, 나랑 직접 대적할 일이 없다. 예.
예, 저는 이제 우도환 배우랑 그리고 여기 정신적인 지주분들, 그 브로맨스, 제 별명이 비비네요.
우도환 씨. 아, 네.
그러면 예, 브로맨스 브로커.
비비요? 왜 비비입니까? <laughs> 와우!
다 깨부숩니다. <laughs> 다 깨부수고 얘들 다, 예,
아, 브로맨스를 다 완전히 산산조각을 내는.
산산조각을 냅니다. 그래서 슬픔에 잠기고 뭐 아무튼. 근데 진짜로 대본을 처음에 딱 봤었을 때, 야, 여기 둘이 어떻게 설명이 될까 하고서 두 친구들이 처음 장면 뭐 끝나고서 밥 같이 먹는 그거를 봤어요.
네.
근데 와, 얘들이 이거를 이렇게 했다고? 너무 너무 그러니까 완전히 그 글에 있던 거를 딱 입체적으로 나와서 했는데 그 글보다 더 입체감 있게, 게다가 캐릭터들을 거의 처음 촬영이었을 텐데 우도환 배우랑 이상이 배우랑 조금 다릅니다, 성격이.
더 입체감 있게. 와. 그쵸?
근데 그거를 너무 잘 하니까 둘이 케미가 또 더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와, 얘들이 이걸 이렇게 표현하고 우리 김주환 감독이 연출을 또 이렇게 했구나.
그렇죠. 놀라움의 연속.
예, 그래서 나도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야.
얘들한테 뒤처지지 않게 해가지고, 예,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그 박성웅 씨가 비비기도 하지만 또 케미 감별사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보시고 케미 감별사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친구들은 찐입니다.
이 케미 찐이다! 라고 케미 감별사가 이거 마크 지금 주신 거, KS 주신 거 아닙니까? 어마어마합니다.